자, 저희 이제 어플리케이션 이제 본격적으로 실행해서 결과물을 하나씩 들고 오려고 해요. 자, 일단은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예제는 REST controller라는 걸 이제 만들려고 하고요. 이 컨트롤러를 쓸 때 저희가 특정한 주소를 이용해서 이렇게 접근을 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이제 배워볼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근데 지금 요 예제는 저희가 이제 메인이 담겨져 있던 그 스프링 어플리케이션 거기에서 얘가 이제 직접 돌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구성하는 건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컨트롤러는 따로 별도로 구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지금 여기는 이렇게 에러가 떴는데 요거를 이제 해결할 거란 얘기예요. 자, 저희 이클립스로, 아, 이클립스래. IntelliJ로 가고요. 자, IntelliJ에 여기 저희 패키지 있잖아요. 그 inatc.spring.sharp이라는 거 찍으시고요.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요. New 해가지고 패키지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여기 new package 이렇게 만들어서, 자, 여기에 저희가 만들 패키지의 이름이 컨트롤러예요. 컨트롤러, 이렇게 패키지의 이름을 컨트롤러라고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컨트롤러 동작을 하는 애들은 이제 여기다 다 모을 거예요. 원래는 이게 종류별로 하는 게 좋긴 한데 저희가 그냥 단순하기 위해서 여기다 이제 다 모을 거고요. 자, 저희는 여기에다가 클래스를 하나 만들 건데 그 클래스의 이름이 시작하는 거니까 hello controller라고 이렇게 만들 거예요. hello controller라고 이렇게 만들면 여기 이렇게 자바 파일 하나 만들어집니다. 자, 요 컨트롤러는 얘가 이제 컨트롤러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다 annotation 하나 적어줘요. 골뱅이 하시고요. 컨트롤러는 두 종류가 있는데 그냥 이런 일반적으로 넣는 컨트롤러가 있고요. 지금 저희가 사용하려는 REST controller라는 애예요. 두 개의 차이를 바로 보여드릴 건데 일단 REST controller 먼저 볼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그 URL들을 매핑해서 주로 쓰기 때문에 여기에다 이런 걸 씁니다. 골뱅이 하시고요. request mapping 이라고 해서 URL을 매핑하는 일을 해요. request mapping이라고 해서 할 거고요. 괄호를 넣으면 내가 여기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속성 값들을 줄 수 있어요. 컨트롤하고 스페이스 눌러보시면, 다시 할게요. 컨트롤 스페이스 누르면 여기 내가 넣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속성들이 있는데 그 중에 name이라는 걸 줄 수가 있어요. name이라는 걸 주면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Value죠. 미안합니다. value를 줄 수가 있는데 value로 뭘 줄 수 있냐면 요런 경로를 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콤마 하나 더 하고 다시 control space 하면 내가 여기서 줄 수 있는 또 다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 가지 줄 중에 method를 줄 수 있어요. 그리고 control space 보시면 이 줄 수 있는 method의 종류가 이렇게 쭉 나옵니다. RESTful이기 때문에 뭐 put 어쩌고 저쩌고 뭐 get 뭐 이런 애들도 나와요. delete 뭐 이런 애들도 나오는데 저희는 이 중에 뭐 get method를 쓸 거야 뭐 이렇게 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원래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public 할 거고요. String으로 hello라는 method를 만들 거고 여러분이 return으로 여기다 hello world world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return 값을 적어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 보시는 요 request mapping에서 value라고 해서 경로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method라고 해서 접근 방법 이렇게 적어주는데 요거는 약간 옛날 스타일이에요. 요즘은 이렇게 잘 안 쓰고요. 요즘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를 골뱅이를 하실 거고요. 진짜 내가 사용할 게 get method이기 때문에 여기다 아예 이제 get mapping이라고 이렇게 걸어줄 거고요. 그러면 여기 있는 method의 종류가 get이라는 걸 얘가 알 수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애는 보통 value라고 적어서 처리 많이 하긴 하는데 value나 name을 적어서 많이 하긴 하는데 저희는 여기서 제일 간단하게 그냥 URL만 이렇게 적어줍니다. 그러면 요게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여러분이 root를 보고 들어오면 얘가 이렇게 생겨은 문자열을 return을 해줘요. 그게 다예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이거 테스트할 때 어떻게 하냐면 요거를 이렇게 run을 다시 한번 하시면 정상적으로 수행을 할 거고요. 수행이 잘 됐죠? 그러고 나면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웹사이트에 가서 localhost인데 원래는 localhost에 지금 보면 슬래시 아니죠. 이거죠. 슬래시 이렇게 가서 이제 확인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했더니 어때요? 내가 적어놓은 hello world란 글자가 예쁘게 잘 와요. 자, 지금 요거는 저희가 REST 서비스라는 걸 쓴 거예요. RESTful 서비스를 쓴 건데 get method로 접근해서 가져오는 걸 했어요. 자, 요거는 미리 하나 알아두실 건 뭐냐면 이거는 front하고 backend가 이제 분리가 된 케이스에 front가 질의를 던지면 이 method가 이걸 본 다음에 얘가 뭘 하냐면 return을 해주는데 여기에 해당되는 종류별로 이걸 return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에서 바라보는 그 클라이언트가 그 정보를 그냥 받아오는 겁니다. 문자열로 된 정보를 받아와요. 자, 만약 하나를 바꿨어요. 어떻게 바꿨냐면 제가 여기를 이렇게 뭐 객체로 바꾸려고 해요. 포인트라고 하는 객체로 바꿀 거고요. new point라고 해서 10에 20짜리로 이렇게 바꿨어요. 그럼 요거는 포인트란 객체잖아요. 그죠? 포인트란 객체면 나는 여기다 던질 때 문자열을 던질 게 아니라 이 객체를 던지려고 해요. P란을 던지려고 해요. 그럼 당연히 이때 return 타입은 뭐여야 돼요? 문자열 아니죠? 던지는 게 뭐예요? 포인트라는 타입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여기를 어떻게 해요? 포인트라는 타입으로 이렇게 해줘야 돼요. 자, 지금 보면 여기 막 빨간 게 막 가는데 이유는 아마 이게 import가 안 된 것 같아요. 컨트롤 스페이스 누르면 저는 자바의 AWT에 있는 포인트로 이렇게 지금 import를 걸어줄게요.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한다고요? 이렇게 짝대기를 바라보고 들어오면 포인트 객체가 여기 서버 단에서 만들어서 걔를 반환해 주는 거예요. 반환해 주면 여기에 있는 서버가 잘 갱신이 됐다면, 정상적으로 갱신이 됐다면, 그죠? 정상적으로 떴다면 난 여기에 왔을 때 이 localhost를 갱신을 하면 어떻게 돼요? 지금 저기 적어준 객체를 받아오는 거죠. 자, 객체를 받아오는데 객체 자체를 받아온 게 아니라 지금 어떻게 받아왔어요? 글자로 이렇게 받아왔죠? 글자로. 글자로 받아왔는데 여기 앞쪽에 봤더니 이렇게 생겨먹은 키 값하고요. 이렇게 생겨먹은 value 값, 콤마 key value 형태로 묶여서 와요. 이게 무슨 형태예요? 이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JSON 형태예요. JSON 형태. 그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웹에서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는 다 뭘 쓰냐면 JSON 포맷을 써요. 근데 JSON이 객체가 날아다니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JSON을 텍스트로 만들어 가지고 넘겨주고 넘겨받는 거예요. 그럼 받은 다음엔 다시 어떻게 해요? 객체로 만들거나 하는 거고요. 중간 단계는 텍스트로 이렇게 주고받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여기가 뭐라고요? 여기가 이렇게 REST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어떤 method를 통해서 접근했더니 객체를 주고받을 수 있어요. 자, 이거는 여러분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front와 backend를 분리해가지고 backend가 front한테 정보를 전달한다. 그럼 이렇게 전달하는 거예요. 객체로 그냥 전달하면 JSON 형태로 받아서 이제 지지고 볶고를 이제 해요. 자, 근데 저희가 보통 하는 그 프로그램에서는 여기가 REST controller를 쓰는 게 아니라 여기를 컨트롤러라고 씁니다. 이렇게. 컨트롤러라고 써요. 이게 빨갛게 되어 있으면 뒤에 가서 control space에서 요거 스테레오 타입으로 되어 있는 경로를 이렇게 연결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하면 뭐가 달라지냐면 이렇게 하면 얘는 똑같이 요 경로를 보고 들어와요. 이 경로를 보고 들어오는데 그리고 이렇게 생겨먹은 method로 가는데 여기가 만약 이렇게 string으로 바뀌고요.
그리고 요거는 없다고 치고 여기다 return이라고 했는데 여기를 만약에 이렇게 hello라고 이렇게 잡잖아요. 그럼 얘는 또 완전히 달라요. 하는 동작이. REST controller에서는 타고 들어와서 서버가 만든 객체를 들고 돌아가는 게 이제 REST 서비스라면 여기 저희가 일반적으로 하는 이 컨트롤러라는 애는 이렇게 타고 들어오면 이 method를 타고 들어가서 이 hello라고 하는 거를 문자로 return하는데 그때 이게 문자로 return하는 게 아니라 얘가 하는 일은 뭐냐면 이쪽에 리소스에 자바 말고 요 리소스에 아까 우리 보던 애 중에 template이라고 있었죠? template에서 hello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파일을 찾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 오른쪽 버튼 new에 HTML로 만들 건데 이름을 hello라고 넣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hello라고 넣으면 HTML은 뒤쪽에 자동으로 붙는 거니까 이렇게 hello라고만 하고 엔터를 누르시면 이렇게 hello.html이라는 파일이 만들어져요. 만들어지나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은 hello라고 적을 거고요. 여기에다가 이 사이트에 들어오면 뭔가 보여줘야 되니까 저희는 h1 태그를 가지고 스프링 부트 1장 수업 중 뭐 이렇게 했어요. 지금 보면 되게 신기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IntelliJ 쓰는 동안 저희는 컨트롤 S를 한 번도 안 눌러요. 그죠? 저장을 안 해도 지가 어떻게 해요? 자동 저장을 계속 하고 있어요. 아, 물론 여기 보시면 메뉴 중에 Save All이라고 해서 컨트롤 S가 있긴 있는데 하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동작할 때마다 얘가 저장을 합니다. 자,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여기가 여전히 서버를 바라보고 있으니까 요거를 저희가 갱신을 하면 얘가 샥 돌 거고요. 샥 돌고 정상적으로 서버가 올라오면 이번에는 이쪽에 가서 저희가 웹 브라우저를 열고요. 이제 똑같은 애를 컨트롤 엔터를 누르시면 어떻게 해요? 이제는 어디로 가요? 이제는 웹 브라우저로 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보실 것 중에 저희 나중에 다시 한번 정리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여기 컨트롤러라는 애를 통해서 어떻게 하냐면 특정한 경로를 찾아 들어와요. 그러니까 웹 브라우저에다가 내가 적어준 경로를 통해서 일로 막 들어옵니다. 들어오면 얘가 이쪽부터는 뭐냐면 서버 단이에요. 서버 단에서 지지고 볶고 막 이런 저런 걸 한 다음에 여기서 뭘 바라보냐면 어떤 특정한 웹페이지를 바라봐요. 이 웹페이지는 어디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 여기 resource 밑에 template이라고 하는 곳에 거기 위치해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요 HTML을 뭐라고 부를 거냐면 view라고 부를 거예요. View.
View라고 부릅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다른 곳에서 가끔 듣던 용어 중에 MVC라는 용어 들어요. 그죠? Model View Controller라는 용어를 듣는데, 자, 그 중에 컨트롤러가 요거예요. 자바단에서 여러분이 컨트롤러를 타고 제어를 받아서 들어오고요. 어쩌고 뭐 이런저런 일을 한 다음에 여러분 어떻게 해요? 이 view단으로 가서 여러분이 웹페이지에 보여줄 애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죠? 이제 조금 있다가 나중에 뭐 배우시면 되냐면 모델만 배우시면 아, 이게 MVC구나 <laughs> 라고 하는 거를 이제 쉽게 이해하실 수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저희가 하는 제일 중요한 일 중에 하나는 제어하는 부분하고 보여주는 부분을 분리하고 있는 거예요. 요게 제일 핵심이에요. 스프링에서. 옛날에 JSP 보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JSP 파일 안에서 뭐 코드도 넣고 화면도 구성하고 막 이랬잖아요. 그 안에 다 짬뽕이 되어 있는데 아주 철저하게 분리해내는 게 제일 원칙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눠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를 보시면, 자, 여기가 컨트롤러라고 돼 있으니까 얘가 어떻게 한다고요? 얘 어떻게 하냐면 요 주소를 타고 들어와서 가는데 얘가 여기 적혀 있는 뭐로? 그 해당되는 페이지로 이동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얘가 여기로 이동을 할 거고 요거를 저희 눈에 이제 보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backend랑 front를 바꾸는 REST controller다. 여기가 이렇게 REST controller다. 라고 하면 이 REST controller는 뭐 한다고요? 객체를 리턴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돌면 얘는 결과가 뭐겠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은 저희가 서버가 자동 갱신하기는 안 해놨는데 나중에 이거 세팅할 거예요. 저희 DevTools 넣어놨기 때문에 자동 갱신하는데 지금은 저희가 일일이 서버를 한번 재기동할 거고요. 재기동하면 얘는 이렇게 와서 돌아갔기 때문에 이때는 웹페이지로 가는 게 아니라 뭐로 간다고요? 자, hello라는 글자를 들고 나타나겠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hello라는 글자를 찍는 거예요. 두 개의 차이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돼요. RESTful 서비스로 쓰는 컨트롤러하고 그냥 컨트롤러의 차이를 잘 아셔야 나중에 저희가 쓸 수 있어요. 자, 근데 미리 하나 말씀드리면 저희는 front하고 backend를 분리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뭐 특별히 React를 잘한다거나 뭐 이러면 저희가 이렇게 할 건데 React도 한 학기 분량이거든요. 근데 그 부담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저희는 분리하지 않고요. 그냥 저기 있는 그 template에다가 저희가 Thymeleaf로 이제 그냥 만들어가면서 이제 쓰는 그런 구조로 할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지금까지 한 거 다시 한 번만 정리해 볼게요.
자, 저희는 이렇게 RestController라는 걸 이용할 수 있는데 기존에 있던 데다가 이렇게 붙이기만 하면 얘가 컨트롤러 동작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메인하고 얘를 분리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컨트롤러는 컨트롤러대로 따로 분리를 하게 했고요. 여기에다가 얘를 찾아올 수 있는 주소를 적어주면 타고 들어오는 거예요. 타고 들어와서 하는데 대신 REST 서비스였기 때문에 여기는 문자열 자체를 반환을 하는 그런 구조예요. 자, 그래서 뭐 갔더니 뭐 이런 애를 찍을 수 있대요. 그래서 저희는 잘 찍어봤고요. 저희 심지어 웹사이트도 접근해서 찍어봤어요. 그래서 두 가지 다 확인해봤고, 만약에 포트 번호를 수정하고 싶어요. 그럼 여기 가서 포트 번호를 이렇게 수정하시면 된대요. 근데 저희는 뭐 이미 포트 번호 수정했어요. 자, 롬복 가기 전에 요거 하나 먼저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여기에 오시면 Application Properties라고 하는 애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근데 요즘은 저렇게 properties로 만드는 게 아니라 YML이라고 해서 YAML이라는 파일로 만들어요. 그래서 변경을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요거를 잡으시고요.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쭉 내려오시면 refactor라고 있어요. 근데 여기 refactor에 rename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저희가 엄청 자주 쓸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단축키로 Alt Shift R이라고 있어요. 이게 특정한 애에 대한 rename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요거 찍으시고요. Alt Shift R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rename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저희는 앞쪽에 있는 이름을 바꿀 게 아니라 뒤에 있는 확장자를 바꿀 거예요. 그래서 뒤에 있는 확장자를 바꿀 건데 얘를 YML이라고 이렇게 바꿀 거예요. 자, 근데 잘 보셔야 되는데 얘가 properties일 때는 여기가 파란색에 여기 더 파란색, 파란색에 뭐 초록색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었잖아요. 근데 제가 확장자를 바꾸면 이렇게 refactor로 바꾸면 색이 다 빠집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게 인식이 잘 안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아니란 뜻이에요. 자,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얘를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YML에서는 여기다 이제 서버 포트 이렇게 적잖아요. 이렇게 된 애를 제가 선택해서 이렇게 넣으면 얘가 알아서 땡땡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거 역시 뭐냐면 key value의 형태예요. Key value의 형태로 들어오는데 저는 여기다 80 포트를 이렇게 쓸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저희가 할 일은 뭐였냐면 여기다가 이제 스프링이라고 할 거고요. 점 누를 거고 어플리케이션 이름을 쓸 거였잖아요. 어플리케이션 이름을 쓰면 얘가 알아서 또 착착착 적어줍니다. 좋죠. 자, 저희 아까 이름이 뭐였죠? 스프링 샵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적어줄 거예요. 자, 사실은 서버에 몇 개 더 구현할 게 있어요. 서버에 보면 요런 애를 넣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하지 말고 그냥 제 거 보세요. 그냥 보세요. 저희 설정 안 할 거니까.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치고 들어왔는데 얘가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indentation 되면서 약간 빨간 줄 가요. 이유는 뭐냐면 여기에 있는 애들은 중요한 게 레벨을 맞춰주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server.servlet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얘하고 얘는 같은 레벨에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가끔 context path라고 붙는데 여러분이 여기에다가 A라고 붙이잖아요. 여기다 A라고 붙이면 얘는 어떤 뜻이냐면 이런 뜻이 돼요. 그러니까 얘는 기본적인 경로를 localhost A까지를 기본 경로로 세팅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여기다 이렇게 테스트라고 넣을 수 있겠죠. 이 얘기는 뭐냐면 여기를 누군가 B로 세팅을 하면 여기가 이제 B로 나올 거고 이렇게 구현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두 개는 완전 다른 사이트가 되고요. 무슨 얘기냐면 A라는 회사에서 뭐 A라는 부서가 있고 B라는 부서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회사명은 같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같은 URL로 들어와서 얘네들이 서로 다른 애라고 분리하고 싶을 때 시작되는 루트를 이렇게 다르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때 뭐 해요? 여기 context path라는 걸 가지고 미리 세팅해요. 예를 들면 저희가 무조건 붙일 때마다 여기다가 샵이라고 붙이고 싶다. 그럼 이러고 시작하시면 돼요. 근데 귀찮잖아요. 이게 필요한 경우가 있고요. 이게 아니라 나는 내가 하는 게 원래 샵인데 뭐 굳이 그 샵을 구분해 뭐 이러면 요거는 이제 이렇게 그냥 root로 이제 세팅을 합니다. root로 세팅한다는 거는 이게 필요 없다는 얘기고 이게 필요 없다는 얘기는 여기를 servlet도 잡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구성을 할 거예요. 될까요? 그러니까 나중에 필요하시면 그 넣어서 쓰시면 돼요. 어설프게 넣으시면 <laughs> 매번 그거를 URL 넣을 때마다 붙여야 되기 때문에 귀찮아요. 그래서 저거는 경우에 따라서 나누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저희가 볼 내용은 이 롬복이라고 하는 애를 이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